발제합니다. 2024년도 이제 다 갔죠. 11월 마지막 주 유증 실권주 두 건 있는데 뭔가 궁금할 분들이 있어가지고 네, 일단 좀 찾아봤습니다. 미래산업이 월요일 화요일이고 SK증권이고요. 그리고 ST큐브가 있죠. 네, 이거는 화요일 수요일이고 LS증권, 한국투자, 한양증권 네, 240만 주 정도 된 실권이 났고 이게 한 60% 정도 발행가 대비해서 네, 주가가 위에 있고요. 미래산업부터 보면은 1일차 경쟁률이 현재 미달이죠. 네, 18건. 네, 돈은 자금이 무슨 공장부지 인수라고 나와 있어가지고 좀 찾아봤는데 청약률은 일단 43%고요. 네, 미청약 주식수가 2100만 주 정도 되고 상장은 네, 12월 10날이고요. SK증권 권리공매 가능하고 좀 찾아봤더니 자금이 네, 모 회사 상장 폐지를 위해서 지배회사인 SL에너지에 보유한 기흥공장 및 토지를 인수하는 거죠. 네, 좀 어이없죠. 네, 주주들 돈을 모아가지고 <laughs> 네, SL에너지가 1년 반 넘게 주식이 거래된 상태인데 공개 매각을 통해서 땅을 좀 하려는데 안 돼가지고 네, 그 땅을 종속회사인 미래산업에서 네, 대규모 유상증자를 해서 매입을 하는 거죠. 이거 뭐 회사 일이랑 아무 상관없는 회사 시총이 310억이고요. 네, 주가는 994원인데 한 30% 위에 있죠. 네, 전혀 청약을 하고 싶지 않은 네, 그런 일단 내용은 그렇고 ST큐브는 네, 바이오 관련인데 청약률이 한 87% 나왔고 양호하게 나왔고요. 실권 250만 주입니다. 한 주에 240만 주, 네, 3,600원 정도 되니까 한 80억 정도 네, 실권이 난 거고요. 현 주가가 6,020원인데 한 60% 차이 나죠. 뭐 일단은 조금 청약을 해도 될 수준인 것 같긴 한데 주관사 LS, 한투, 한양인데 뭐 대부분 한투에서 그냥 청약하면 될 것 같고요. 청약한다 그러면은 어차피 실권주는 개별 증권사 경쟁률이 아니라 다 통합해서 모아서 경쟁률로 비례로 배정하기 때문에 상장 예정일은 12월 11일이고 자금은 네, 운영자금으로 네, 사용한다고 나왔는데 이 업체 현재 관리 종목의 네, 지정이죠. 그러다 보니까 이 청약 자체가 최소한 300억 이상의 네, 자본 확충이 이루어졌어야지 관리 종목의 해제가 되는데 뭐 그거는 충분히 넘겨가지고 일단 관리 종목 해제 조건은 맞췄다고 하고요. 시가총액이 좀 많죠. 네, 3천억이면은 네, 조금 부담스러운 수준인데 신약 관련 네, 바이오 업체고요. 재무제표가 네, 빨간색이죠. 네, 주가는 빨간색이면 좋은데 네, 장부는 빨간색이 안 좋은 거죠. 적자고. 블랙 프라이데이가 1년에 네, 1년 내내 적자로 있다가 빨간색으로 있다가 네, 흑자를 기록한다 해가지고 그때를 기점으로 그래서 뭐 블랙 프라이데이라는 얘기가 있다고 하는데 손실이 뭐 매년 한 200억씩은 네, 기본으로 네, 바이오나 이런 종목들이 손실이 어마어마한데도 회사를 계속 끌고 가는 거 보면은 네, 이게 정상인지 미래는 네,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네, 에스티큐브는 한 60% 정도 네, 차이가 나지만 네, 주가가 그 시총이 좀 많죠. 3,000억. 네, 좀 묵직해 보이는 네, 그런 느낌이 있죠. 수요일까지 청약이니까 뭐 경쟁률을 조금 보고 네, 공모주로 내 수익이 좀 났으면은 네, <laughs> 할 것 같은데 <laughs> 전혀 하고 싶지가 않네요. 네, 일단은 뭐 경쟁률은 네, 수요일날 한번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